단백뇨가 있을 때 쉽게 그 혈압약을 쓰면은, 어, 단백뇨가 많이 줄어듭니다. 그런데도, 어, 혈압약만으로는 단백뇨를 완전히, 어, 해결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어, 약을 쓰는데도 단백뇨가 계속 혹은 줄어들긴 했지만은, 어, 완전히 해결이 안 된다 하는 분들이, 어, 참 많습니다. 그 이유는 단백뇨는 사구체 조직이 손상이 돼서 구멍이 넓어져서, 어, 정상적으로 이 배출되면 안 되는 단백질이 빠져나오는 현상인데요. 어, 압을 낮춰서, 어, 단백질 배설을 줄이는 것도 한계가 있는 것이죠. 어, 어느 정도는 가능하지만은 완전히 해결은 이 불가능합니다. 어, 압을 더 많이 낮추면은 좋겠지만은, 어, 그렇게 하면은 단백뇨가 줄어드는 것은 더, 어, 이 크게 줄일 수는 있겠지만은 압이 낮으면은 신장의 혈액 공급이 부족해서 또 다른, 어, 여과 기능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. 어, 그래서 이 근본적으로 해결하는 방법은 사구체의 이 손상을, 어, 치료를 해야 되는데, 그렇게 하는 것은, 어, 현미, 채소, 과일을, 어, 먹어야 되고, 계속해서 염증을 일으켜서 조직을, 어, 조직에 해를 끼치는 음식을 먹지 않아야 됩니다. 그게 바로, 어, 동물성 이 식품입니다. 어, 단백뇨가 있으면은 여러 가지 문제가 파생이 되기 때문에 속히 서둘러야 되는데요. 어, 우선 쉽기는 눈에 띄기는 혈압약을, 어, 이 쓰는 것입니다만은 그렇게 한다고 해서 근본적으로 해결은 되지 않습니다. 단백뇨가 심할 때는, 어, 약을 써도, 어, 완전히 해결되지, 해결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약을 너무 많이 쓰게 되면은 어지럼증을 비롯해서 몸에 각 부분의 혈액 공급이 줄어들어서 여러 가지 문제를 또 만들기 때문입니다.